온실 속 도서관 프로젝트 시작합니다. 광주광역시 장덕동에 위치한 사이트입니다. 대중교통이 발달되어 있으며 지하철 이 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트 뒤쪽으로는 원당산 공원이 위치해 있고 동쪽으로는 풍영정천이 위치한 것이 특징입니다. 아이소메트릭입니다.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트러스 구조가 지붕을 받치고 있습니다. 매스 프로세스입니다. 온실 속 도서관의 프로그램입니다. 스케치맵입니다. 사이트와 녹지 그리고 천의 어울림을 보여줍니다. 횡단면도입니다. 종단면도입니다. 다목적 계단의 모습입니다. 북라운지의 모습입니다. 실버 및 장애인 열람실 모습입니다. 어린이 열람실 모습입니다. 청소년 열람실 모습입니다. 북카페 모습입니다. 전시사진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